오렌지에서 칼로리와 영양. 이번 포스팅에는 오렌지 칼로리와 영양성분 함량을 정리해봤습니다. 이하는 미국 농무부에서 제공하는 오렌지 Orange, Law, 캘리포니아, Valencia's 100g의 영양성분표입니다. 칼로리. 오렌지 100g의 칼로리는 약 50kcal이며 일반적인 크기의 오렌지 150에서 200g 한 개의 칼로리는 약 75에서 100kcal입니다. 섭취하는 오렌지의 칼로리를 정확히 계산하고 싶다면 주방 저울로 잰 오렌지의 무게의 0.5를 곱해주면 됩니다. 탄수화물. 오렌지 100g에는 약 11.9g의 탄수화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오렌지의 탄수화물은 80%의 당질과 20%의 식이섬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오렌지 100g에는 약 0.3g의 지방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거의 함유되어 있지 않은 수준입니다. 오렌지에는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오렌지 한 개만 먹어도 하루 비타민C 권장 섭취량을 채울 수 있죠. 오렌지에는 비타민C 외에도 엽산, 비타민 A, 티아민, 비타민 B1, 칼륨, 칼슘 등의 비타민과 미네랄도 꽤 들어있습니다. 자세한 영양성분 함량은 아래의 표를 참고해주세요.